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12일 코로나19 한국, 중국, 일본 주요 뉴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병본부 공식 집계입니다. 한번 보시죠. 오늘은 확진자가 27명이 나왔습니다. 지역 발생이 22건, 해외 유입이 5건입니다. 안타깝게도 사망자가 2분이 나오셨고요. 인터넷 클럽 건 때문인지 몰라도 일일 검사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12,400건 정도를 했군요. 검사 누계는 68만 건 정도를 했군요. 하루라도 빨리 이태원 클럽 건이 마무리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일본 후생노동성 공식 집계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본은 70명의 확진자가 나왔군요. 검사는 4,000건 정도를 했습니다. 검사 누계는 22만 건 정도를 했군요. 사망자는 8명. 글쎄요. <laughs> 특별한 조치를 취한 게 거의 없는데 확진자는 매일 줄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 공식 집계입니다. 한번 보시죠. 중국은 어제 신규 확진자가 1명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해외 유입건이고, 신규 무증상 감염자가 15명. 글쎄요. <laughs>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요 집계에 대한 신뢰도가 조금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얼마만큼 믿어야 할지, 쭉 중국 거는 제가 한 거의 5달 넘게 지켜보고 있는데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저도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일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어제 오후 뉴스입니다. 요미우리 신문, 도쿄에서만 다수의 보고가 누락됐다. 복수의 보건소가 실수를 해서 100명 규모로 오차가 생겼다, 이런 뜻입니다. 일본도 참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자, 여기 제가 몇 달째 지금 정리 중인 일본 후생노동성 집계인데, 자, 보고랑 정정한 거랑 거의 매일 정정 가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70명이었는데 보고는 이런저런 가감치가 포함이 돼서 51명이 된 셈입니다. 아직도 보고 체계가 일원화가 안 된 건지, 일본 뉴스나 방송을 보면 수기로 적어서 팩스로 취합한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주먹구구식으로 관리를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몇 달이 지난 지금에도. 일본도 정말 대단합니다. 볼 때마다. 이것도 역시 집계 미수로 76명이 늘어났다. 그죠? 거의 매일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자, 이거는 일본 정부 전문가 회의, 코로나19에 대한 전문가 컨설팅을 해주는 전문가 회의에서 보고된 감염자가 모든 감염자 수를 대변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실제 감염자는 10배, 15배, 20배인지 지금 단계에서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laughs> 황당하죠? 황당합니다. 지금 후생노동성 집계에서 발표하는 숫자보다 실제 감염자가 10배가 될지 15배가 될지 20배가 될지 모른다고 일본 정부의 코로나19 전문가 집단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당연히 모르죠. 검사를 안 하니까. 참 대단합니다, 일본. 자, 이것도 역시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방금 전에 보신 뉴스랑 똑같아요. 실제 보고에 몇십 배의 확진자가 있을지 감염자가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 당연히 모르죠. 검사를 그렇게밖에 안 하니까. 자, 요거는 마이니치 신문 오늘자 그래프입니다. 한번 보시죠. 확진자 수가 엄청 감소 추세처럼 보입니다만 이 확진자가, 이 숫자가 <laughs> 정확한 건지는 일본 내 누구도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연인지 고의인지 몰라도 확진자는 줄고 있다고 일본 정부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검사자 수인데 보시다시피 숫자가 어느 정도 편차를 벗어난 중구난방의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일주일간만 한번 보실까요? 자, 지난 일주일간 우리나라는 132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7일간 4만 건 정도 검사를 했습니다. 자, 일본은 7일간 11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검사는 3만 4천 건 정도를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보다 5배, 6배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검사를 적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자, 일주일간 하루 평균 우리나라는 5,800건 정도를 했고요. 일본은 4,800건 정도를 했습니다.
자, 거기다 특별한 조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확진자 수가 감소 추세에 들고 있습니다. 일본에 상륙한 코로나19만 전염성이 약해진 건지 검사자 수를 통해서 확진자를 계속 조절하고 있는 건 아닌지. 자, 요 며칠 검사가 좀 늘었는데도 불구하고 확진자 수가 아직 늘고 있지 않습니다. 보통은 요 다음 날부터 해서 요날 요날 3일 정도로 해서 결과치가 나오는데 아직 요건에 대한 결과치가 계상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평균 확진율이 여지껏 7%대였는데 요 일주일간만 확진율이 2%대로 내려왔습니다. 그것도 좀 이상합니다. 일본 숫자는 이상한 게 아주 많습니다. <laughs> 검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1500건씩 이렇게 했던 거라 저번 주에 이렇게 검사를 적게 하고 확진자가 줄었다고 언론에서 떠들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도 간단히 코로나19 한국, 일본, 중국 주요 뉴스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